안녕하세요. 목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처음 이렇게 촬영을 해보는 건데 사실 지금 재택근무 중이에요. 상당히 어색합니다. 어, 지금 마테를 붙여주려고 하는데 마테가 이게 역방향이라서 거꾸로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다이어리를 쓰는 기본적인 틀이 있거든요. 막 습구를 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라서 그냥 다이어리 꾸미면서 보시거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추석 다음 날이에요. 그래서 사실 휴일인데 저는 이렇게 나와서 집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품에 대한 정보는 제가 기억을 다 못할 수도 있어서 찾아봐야 돼서 기억나는 것들은 말씀을 드리고 기억이 나지 않는 것들은 나중에 자막에 달아놓던가 할 거예요. 음, 다꾸에 대해서 유튜브를 해보는 게 약간 버킷리스트였는데 음, 이제야 시도를 해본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항상 다꾸러분들의 영상을 보면서 어, 나도 저렇게 찍어보면 너무 재밌겠다. 되게 좋은 경험이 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제가 이렇게 또 찍어보게 되네요. 사실 이렇게 찍는, 찍어본다는 게, 음, 쉽게 시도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겠지만 저는 되게 시도하기가 어려웠거든요. 많은 걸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잘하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많이 고민을 하고 사실 이렇게 처음 하면서 장비빨 낸 것도 아니면서 장비 걱정도 하고 어, 차에 있던 삼각대, 그러니까 그냥 카메라 삼각대가 아니라 셀카봉이 다리에 삼각대로 이용할 수 있는 걸 차에 찾아보니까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두 개를 또 비교하면서 아, 이걸로 써도 되나 아니면은 또 새로 사야 하나, 편집을 하려면은 노트북을 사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사용한 노트북이 거의 한 삼, 사 년 전에 지른 거라서 오래됐거든요. 느려져서 노트북을 또 질러야 되나 이런 행복한 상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휴대폰으로 찍고 다른 쓰던 노트북과 다른 장비들로 편집을 해보면서 천천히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요. 글씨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날짜를 가장 먼저 보여지는 글씨니까 잘 쓰고 싶어서 그냥 일력을 붙이기로 결심을 하고 그 이후로는 계속 일력을 붙이는 것 같아요. 얘는 기억이 안 나는데 우리나라 마트는 아니고 일본 마트였던 것 같아요. 음, 아마도 제가 페이지업이나 데일리 플러스나 샐러드 마켓이나 이런 직수입하는 곳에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꿀템이 많은 편이 아니라서 있는 거를 돌아가면서 씁니다. 마트에도 신중하게 고르는 게 아니라 지난번에 저거 썼으니까 이거 한동안 안 썼으니까 이거 써야지 이런 생각으로 해서 그냥 골고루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있는 거 다 쓰고 살려고요. 너무 다꾸템이 늘어나다 보니까 계속 사용하진 않고 쌓이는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트만큼은 안 사고 <laughs> 있는 걸 다 사용하고 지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어떻게 할지 몰라요. <laughs> 이러다가 또 마음 바뀌면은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또 지르고 그런 거죠 뭐. 사실 스티커도 아 너무 많으니까 이제 안 질러야지 이랬다가 그저께 위드유 상점에서 거의 한 십팔만 원 조금 넘게 질렀던 것 같아요. 이것저것 보면서 제가 스티커를 안 산 동안에 되게 예쁜 스티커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꼭꼭 참고 있다가 한꺼번에 많이 샀습니다. 이렇게 마테를 위아래 양옆으로 둘러주고 제목을 써주는 편인데요. 제목은 거의 다이소 알파벳 스티커를 쓰는 것 같아요. 음, 제목으로 일하는 휴일이라고 적어줄까 봐요. 오늘은 하늘색이 땡겨서 제가 지금 재택근무를 하고 있긴 한데 곧 퇴사 예정이거든요. 재택근무가 끝나면 사무실로 돌아가지 않고 재택근무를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고 퇴사를 하기로 얼마 전에 결정을 했어요. 근데 재택근무 끝나는 게 날짜가 아직 정해지지 않아서 퇴사 날짜 정해지진 않았지만 퇴사를 한다고는 게 확정이 된 거라서 되게 요즘 생각이 많아요. 그래서 퇴사 후에 뭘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생각을 했, 하고 싶었던 걸 하자 해서 유튜브를 한번 시작을 해볼까 했던 건데 그래서 더 생각이 많답니다. 폰을 보고 있는 스티커를 찾았습니다.
화살표로 아까워서 못 쓰다가 이럴 때 씁니다. 저에게 행운을 빌어주어야 하는 날에. 쩔, 그래도 다음 날이니까 한복 입은 스티커를 써주고 싶어요. 미아님 스티커도 되게 쟁여두고 쓰는 스티커들 중 하나예요. 다 떨어질 만하면 또 사고 또 사고 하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예전에 신경숙 소설가의 부석사라는 단편을 읽고 나서 거의 이천십삼 년도, 십이 년도에 부석사를 버스 타고 갔다 왔는데 너무너무 힘들어서 그때는 차가 없으니까 버스를 타고 갔었는데 지금은 차가 있으니까 이번 주는 다음 주 정도에 부석사에 가려고 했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어요.
일기를 다 썼어요. <laughs> 사실 일기를 쓰는 거는 하루를 마리, 마무리하면서 그 날에 있었던 일을 쓰는 거라고 하는데, 그냥 저는 그때그때 나는 생각들을 그날 적는 거로 일기를 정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처음으로 영상을 찍어봤는데 어떠셨나요? 되게 오늘은 휴일 다음 날이라서, 명절 다음 날이라 되게 일하는 게 바쁘지 않아서 이렇게 해볼 수 있었는데, 이후에도 재택근무하면서 계속 촬영을 하겠지만 바쁠 때는 고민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찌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반가웠습니다.